소 바이러스성 감염병인 럼피스킨병이 전국적으로 확산하는 가운데 경남에서도 처음으로 확진 사례가 나왔습니다.
방역 당국은 확진 발생 농가의 한우를 모두 예방적으로 처분하고 백신 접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임형준 기자입니다.
경남 창원시에 있는 한우 농가입니다. 한우 스물아홉 마리를 사육하는 이곳에서 삼십이 개월짜리 암소가 럼피스킨병 의심 증상을 보였습니다. 단단한 혹 등이 발견됐는데 정밀 검사 결과 확진 판정이 나왔습니다.
한 마리가 이상하니까 먹이를 잘 안 먹고 하니까 한우 농가가 이 주위에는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걱정하고 우리 집 아저씨도 걱정하더라고.
방역 당국은 확진 판정 직후 스물네 시간 동안 경남 지역에 있는 소농장 등 축산시설 종사자와 차량에 대해 이동 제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흡혈 곤충인 모기와 같은 그 매개체가 옮기는 질병인데요. 그 축산 농가나 이런 데서 모기 방제가 가장 중요합니다. 모기 서식지인 물웅덩이나 이런 것을 제거를 해주시고.
경남도는 공급받을 백신 삼십오만여 두 분 가운데 일만 두 분을 우선 확보해 창원에 있는 모든 소농장을 대상으로 접종을 마칠 계획입니다. 항체가 형성되기까지는 삼 주가량 걸리기 때문에 안심하긴 어렵습니다. 백신 접종을 마쳤다 하더라도 농가에선 긴장의 끈을 놓쳐선 안 됩니다. YTN 임형준입니다.